안녕하세요. 어느새 한 주가 가고 또다시 토요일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이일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달리 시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칠십사 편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주의 회중을 기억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일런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clears throat> 고난에 직면한 사람이 할 일은 간절히 하나님께 탄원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핵심 질문을 생각해 보면 인생의 고난을 만났을 때 신자는 무엇을 탄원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했던 고난을 만나면 왜 나에게 혹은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느냐고 항변합니다. 처음 고난이 찾아오면 현실을 부정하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바뀌지 않는 현실에 절망합니다. 고난을 당한 신자가 할 일은 현실을 부정하면서 왜냐고 묻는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지금 파괴되었습니다. 원수들은 성전을 부수고 불사르고 더럽혔습니다. 시인은 그 처참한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를 잠재울 길 없어 보입니다. 자기 백성을 대적처럼 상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킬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철저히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시인이 잊게 될 것은 또다시 하나님뿐입니다. 고난에 처한 신자가 할 일은 처절한 현실을 애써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직면하여 겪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의 회중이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이었던 자들을 값을 치르고 구원하여 자기 지파로 삼으셨다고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현재는 처참하게 징계를 당하고 있을지라도 그들이 또 우리가 주의 백성인 것은 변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애굽을 치시고 이스라엘을 구속하여 자기 양으로 삼으시고 가나안 땅을 주신 하나님께서 다시 그날을 기억해 주시고 자기 백성에게 돌아오셔서 이 양들을 인도하시는 것만이 유일한 살 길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인은 하나님께 주의 회중을 기억해 달라고 간절히 탄원합니다. 성소는 건질 것이 없을 만큼 파괴되고 더럽혀졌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능욕하는 적들의 고름 고함소리와 깃발만 성소에 펄럭입니다. 원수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비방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능욕합니다. 이스라엘이 자초한 일입니다. 그들이 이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를 외식과 탐욕의 공간으로 전락시켰습니다. 하나님을 쫓아낸 것은 적들이 아니라 이스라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적에게 자신의 공간을 내주신 것입니다. 시인은 오늘의 이 참사의 원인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의 유일한 길도 압니다. 그래서 탄원하는 것입니다. 주의 발을 드소서. 다시 이곳을 임재의 장소로 회복해달라는 간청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진 것 같은 고통스러운 현실을 보면서 시인은 원수를 멸해달라고 탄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세속 문화 속에서 안전합니까? 안녕합니까? 주님의 의로움과 거룩함을 드러내기에 손색이 없습니까?
그러나 신자는 직접 원수를 갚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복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신자가 할 일은 원수를 멸해달라고 간절히 탄원하는 것입니다. 시인처럼 하나님, 다시 우리 교회에 발을 트소서라고 구해야 할 때는 아닐까요? 결론입니다. 폐허가 된 성전보다 더 무서운 것은 하나님의 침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침묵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현재 아무도 모릅니다. 언제 이 지옥이 끝나는지 말해주는 선지자도 없습니다. 대적의 승리의 표적인 깃발이 성전에서 나부끼는데 출애굽 때 보였던 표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치욕을 당하고 있는 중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 교회를 다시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 교회에 다시 임하여 주셔서 교회의 거룩과 영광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인은 애굽 때 강한 오른편을, 오른손을 펴서 애굽 군대를 치셨던 여호와께서 이제 여호와의 무능을 조롱하는, 조롱하는 대적들을 치시고 자기 백성을 구출해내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명예와 이스라엘의 명예를 회복해달라고 구합니다. 우리도 시인과 같이 고난의 때에 할 일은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하고 간절히 탄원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현실이 고통스러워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고 간절히 탄원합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탄원을 들으시는 분입니다. 아.